일이라고 합시다. 똑같이 해야죠. 잘하고 있나요? 좀 이따 할게. 에이피 벡터랑 비큐 벡터를 표현을 해야 하고, 표현을 할 때 <clears throat> E하고 F를 기준으로 표현을 해야 하고, 그게 포인트거든. 자, 에이피 벡터, 이 에이피 벡터를 E하고 F를 기준으로 표현을 하려면 E에, <clears throat> 에이피 벡터니까 A에서 E로 갔다가 E에서 F로 갔다가 F에서 이렇게 P로 가면 되죠. 됐어요? 그거 쓰시면 되겠네. 에이피 벡터는 에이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에프로 갔다가 그 다음에 에프피로 갔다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, 비큐 벡터도 하러 가요. 비큐 벡터는 요, 요거거든요. 근데 이에프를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비큐를 가려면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는 <clears throat> 이런 상황인가 봐. 그러면 계속 써요. B 벡터 더하기 그 다음에 이에프 벡터, 꼬리에 꼬리 무는 거니까 뭐 이에프 벡터에다가 에프큐 벡터 이렇게 가겠죠. 여기까지 왔어. 그래놓고 위에 거랑 아래 거를 더해보래요. 더하는 척 해보자. 더해보면 일단 쭉 씁니다. 에이이 벡터, 비이 벡터, 위아래 지금 더하고 있어. 왼쪽끼리 더하고 있고 가운데끼리 더했어. 이에프 벡터에 두 배를 한 거고, 에프피 벡터에다가 에프큐 벡터 이렇게 갔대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에이이랑 비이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. 영 벡터. 여기 어, 에프피랑 에프큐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. 영 벡터, 너도 영 벡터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. 그래서 얘가 두 배의 이에프 벡터임을 보였어요. 그러니까 얘 크기를 구하라는 소리는 너의 크기에다 두 배를 하는 소리와 마찬가지고, E하고 F는 각각 에이비의 중점이고 피큐의 중점이고를 알 수 있겠죠. 됐어요? 오케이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음, 에이비 벡터. 이게, 이게 낫나? 그럴까? 시점이 달라? 이거 분석해봐. 얘가 무엇인지 찾고 그 다음에 벡터의 분해로 설명도 할 수 있어야 하고 둘 다. 계수의 합이 삼이니까 삼으로 나눴다가 다시 삼으로 곱하겠지? 여기까지 했을 겁니다. 삼분의 에이비 벡터, 이씨디 벡터 여기까지 했고 거기에 크기에다가 삼을 곱하는 상황. 요거 이제 하러 갈 것 같아요. 요거 시점이 지금 다르죠. 얘를 이에프 벡터라고 쓰자. 단 이는 선분 에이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. 그 다음에 F는 선분 비디를 마찬가지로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인 것 같지 않아요? 그런 것 같죠? 왠지 그래 보이죠? 그거를 이제 해보시죠. 정말 그런가? C가 있고 D 대충 잡지 뭐. 에이비 벡터가 뭐야 이거? 에이비 이렇게 에이비 벡터가 있고 그 다음에 씨디 벡터가 있고 이렇게.
에이씨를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.
이
응? 아, 이 대 일입니까? 음, 그래요? C에다가 이거 곱해져 있을 거니까 이씨 이렇게 되는 거잖니? 그지? 오케이. 비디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이렇게 된다고. 그 확인해보도록 해야 돼. 증명했었으면 뭐 됐을 텐데. 일단 보자고. 에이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래. 여기를 이라 하고요. 그 다음에 비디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래. 비율이 잘 맞나 모르겠다. F. 자, 분해를 통해서 이에프 벡터가 맞는지 확인하러 한번 가보죠. 또 분해 한번 해보세요. 똑같습니다. 요거를 먼저 쓰러 가셔야 되는 겁니다. 요거, 요거, 요거. 얘를 먼저 쓰러 가셔야 돼. 조금 귀찮을지도 몰라요. 하나씩 써보죠. 에이비 벡터를 표시하러 가보자. 지금 E하고 F를 기준으로 에이비 벡터 표시하러 갈 거거든요. 그러면 A, E, E, F, F, B 그렇게 쓰겠지. 그죠? 이거는 비율이야, 비율. 비율입니다. 길이가 아니야. 어쨌든 써요. A, E, E, F, F, B 이렇게 썼어요. 그 다음에 씨디 벡터 쓰시고 두 배 때리러 갑시다. 씨디 벡터를 쓰러 가요. 씨디 벡터는 요, 요 새끼, 요 새끼. 요 새끼니까 이에프를 기준으로 쓰려면 C, E, E, F, F, D 이제 그렇게 가야 되거든. 해요. C 벡터, 이에프 벡터, 에프디 벡터 이렇게 갔죠. 그 다음에 두 배를 하라고 했으니까 다 두 배를 뿌려. 이렇게 해놓고 더하래. 일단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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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할게요. 에이이 벡터 더하기 두 배 씨이 벡터, 그 다음에 삼의 이에프 벡터 더하기 아우씨 에프비 벡터 더하기 두 배 에프디 벡터 위에 이랬다는 거야. 그럼 보자. 앞에 거 보시면 에이이 벡터가 있고요. 요 새끼 A 벡터가 있고 C 벡터가 있대.
방향이 반대인 상황인데 C 벡터에 두 배를 하면 A 벡터를 거꾸로 한 이에이 벡터가 되는 거잖아. 다시 이게 A 벡터가 있다고. A 벡터가 있는데 C 벡터에다가 두 배를 했다는 소리는 방향은 반대인데 크기가 두 배 된다는 얘기니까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. 이에이 벡터로. 방향이 반대. 그러니까 얘는 영 벡터가 될 거고, 이쪽도 에프비 벡터가 있대요. 에프비 벡터는 여기, 여기야, 여기, 여기. 이게 되고, 그 다음에 에프디 벡터가 있다는 거야. 거기다 두 배를 하라고 했으니까 방향은 반대인데 크기가 반땅이었잖아. 얘가 비에프 벡터가 되는 거죠. 된 거예요? 그래 너도 영 벡터가 될 테고. 따라서 너는 세 배에다가 이에프 벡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돼요. 그러니까 자, 첫 번째 방법을 했는데 벡터의 합이 보이잖아요. 벡터의 합이 보이면 일단 계수의 합으로 나눠서 처리하는 것이 필요해요. 됐어요? 계수의 합으로 나눠서 처리하는 것이 필요하고, 걔를 처리를 하 놓고 나서 그 다음에 놀러 가는데, 시점이 통일되어 있는 경우에는 내분점 외분점 찾기가 조금 수월한 편이고, 시점이 통일되어 있지 않더라도 할 수 있다야. 거기까지 기억하는 거예요. 그죠? 오케이. 십 분 쉽시다.